안녕하세요. 어, 날씨가 이제 마지막 강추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연일 수고가 많으십니다. 오늘은 어, 미리 예고해드린 대로 어, 안심서울 프로젝트 이 탄입니다. 사실 에, 복지공약을 지난번에 안심서울 프로젝트 일 탄으로 소개를 드린 바가 있는데요. 아, 종으로 횡으로 그, 그물망처럼 촘촘하게 에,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겠다 하는 취지에서 지난번에 에, 아동, 청소년, 어르신, 여성, 장애인, 경제적 취약계층 이렇게 에, 다섯 가지 에, 보호의 대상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오늘은 소득, 건강, 주거, 일자리도 안심할 수 있는 일반적인 분류 기준에 의하면 복지정책의 완결편이 되겠습니다. 아, 보도자료를 다 보고 계실 거기 때문에 별도로 어, 개요를 설명드리진 않겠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옆에 아, 요즘에 에스엔에스상에서 흔히 눈에 띄는 아주 설명을 하기에 가장 적절한 그런 그 예화, 아, 표현이 있어서 한번 인용을 하면서 어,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어, 주장을 해온 안심소득 시범 실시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그러니까 딱 중위소득 밑에죠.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아, 올해부터 한 연 육천만 원 소득 언저리가 될 걸로 어, 짐작이 됩니다. 아, 이러한 중위소득 대상 가구 이하의 경우에 지급 금액은 안심소득에 미달하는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서울시에서 지급한다. 그러니까 딱 중위소득에서 그 가구가 벌어들이는 거에 그 중위소득에서 부족한 부분의 절반 정도를 채워드린다. 쉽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중위소득 이하의 가구의 경우에는 하후상박이라고 그러죠. 소득이 적을수록 많은 보조금이 나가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개념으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으로 내려갈수록, 그러니까 차상위를 거쳐서 기초수급자로 내려갈수록 보조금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아, 이미 그 개념은 여러 차례 언론을 통해서 소개를 했기 때문에 또 꽤 됐습니다만은 이재명 지사하고 엠비씨 백분 토론을 통해서 상당히 깊이 있는 토론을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용은 전달이 돼 있을 거라고 믿고 그걸 전제로 설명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있는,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기본소득일 경우의 그림이고 왼쪽에 있는 그림이 제가 시행하고자 하는 안심소득일 때의 그림입니다. 아시다시피 기본소득은 전소득계층, 다시 말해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 구분 없이 똑같은 금액을 일률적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은 크기의 받침대가 제공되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 경기장 안을 들여다보는데 사실은 키 작은 어린이는 여전히 볼 수가 없고 키 큰 사람은 훨씬 더 어, 보기가 편리해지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안심소득 시스템은 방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하후상박, 어려울수록 많은 혜택이, 복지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키가 작은 꼬마의 경우에도 받침대 두 개를 올려놓고 경기를 볼 수가 있네요. 이 예화 그림이 가장 적나라하게 그리고 가장 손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림이라서 이 그림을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보도자료에 넣어놓았습니다. 이걸 당장 시장이 되면 시행하겠다는 게 아니라 베를린의 기본소득 실험을 벤치마킹해서 저희도 시범 실시를 하겠다는 겁니다. 다음 장에 보시면 베를린의 기본소득 실험의 상세한 내용이 적시되어 있습니다. 올 봄부터 약 십오만 명을 선정을 해서 십오만 명에게 다 기본소득을 주는 게 아니라 딱 백이십 명의 개인에게 지급을 하는 걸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천오백 명 정도, 실험 대상이 천오백 명 정도에서 천삼백팔십 명의 생활과 기본소득을 지급받는 백이십 명의 생활을 추적 조사를 합니다. 삼 년 동안. 그렇게 해서 이분들의 소비 행태나 취업을 위한 노력, 그리고 어느 정도 열심히 일을 하는가, 그리고 그것이 미치는 가족 간의 영향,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추적 관찰을 해서 과연 기본소득이라는 것이 사 차 산업혁명 이후에 일자리가 줄어들고 빈부격차가 커져서 양극화되는 사회에서 유용한 복지수단인가를 실험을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베를린의 경우에는 이것도 세금으로 하는 게 원칙이 어긋난다고 해서 아마 독지가들의 기부금을 바탕으로 재원을 마련하는 것으로 설계되어 있는데, 어쨌든 제가 서울시장이 되면 이백 가구를 선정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울형 안심소득을 실험에 들어가겠습니다. 한 이 년 정도 시행을 하고 한 육 개월 내지 일 년 정도 분석을 해서 그분들의 생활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겠습니다. 아, 실제로 안심소득을 창안한 우파 경제학자들의 그 주장에 의하면 빈부격차 해소의 효과가 매우 탁월하고, 그리고 가처분 소득이 매우 늘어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장점은 근로의욕을 감퇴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기초생활수급자들의 경우에는 정부에서, 어, 받는 보조금이 굉장히 든든하기 때문에 일 년에 연소득 한 천만 원을 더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겨도 사실 일하는 것을 망설일 수밖에 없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안심소득은 그런 단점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벌면 벌수록 다 내 소득이 되는 거죠. 그런 그 시스템 설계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소비 행태나 일을 하고자 하는 의욕, 그리고 어, 근로를 대하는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삼 년 추적 조사를 하게 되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예, 그것을 바탕으로 안심소득을 확대 시행할지 뭐 덮을지 이거를 결정하는 실험을 시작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기대 효과는 기존의 근로장려금이나 기본소득 등에 비해서 근로유인을 제공하고 더 높은 소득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양극화를 해소하고, 그리고 이분들은 한계 소비 성향이 높기 때문에 바로바로 지출함으로써 경제 진작 효과도 크다. 이제 이것이 그 몇 가지 장점이 되겠고요. 어, 현재로서는 소득 파악이 실시간으로 쉽지 않고 몇 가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국세청과의 협조 관계도 필요하고 해서, 어, 들어가면 준비부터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두 번째는 안심공공요금입니다. 적시되어 있는 것처럼 공시가격 상승에 의해서 지역 건강보험료가 상당히 급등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택 토지 가격에 연동하는 건보료 산정 방식을 개편하도록 중앙정부에 제도 개선을 건의하고 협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장애인 수도요금을 감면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심건강표는 안심병원, 안심치매 두 가지입니다. 아, 병원에 가서 병 없는다, 이제 이런 불안이 그동안에 있었습니다. 이번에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상당히 그 우려가 아, 현실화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코로나 옮을까봐 병원에 못 가고 안 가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걸 보면서 병원의 위상 상태나 병원의 감염 가능성을 줄이는 것이, 잘 관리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 하는 관점에서의 공약이고요. 네 번째는 안심치매. 제가 시장 시절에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어르신들을 돌보는 어, 데일리, 그러니까 매일 출퇴근 형식으로 어, 가족들의 부담을 덜어드리는 치매 어르신 안심보호 헬스케어, 어, 다시 말해서 daycare 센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지난 십 년 동안 잘 정착이 돼서 각 자치구마다 수십 군데, 서울시내 수백 군데의 daycare 센터가 지금 매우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를 맞아서 상당히 긴장하고 어르신들을 어떻게 하면 잘 보필하는가, 보호하는가, 아, 정말 열심히들 하고 계시는데요. 더욱더 위생도 관리하고 또 프로그램도 강화해서 더 이상 치매가 어르신들의 제일의 걱정이 되지 않도록 서비스 수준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겠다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심주택관리, 일 인 가구의 경우에 신경 쓰이는 게 많죠. 그래서 주택관리 서비스를 도입하고 무선 인터넷을 확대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특히 여성 일 인 가구의 경우에 수리할 일이 생기거나 하게 되면 전기, 설비 뭐 이런 것들 손볼 수 있도록 하는, 그 긴급하게 해결할 수 없는 경우에 아파트 관리실과 같은 편의를 제공하는 그런 동별 관리센터도 보강을 하겠다 하는 내용과 함께 몇 가지를 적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심 배달 라이더. 어, 지난번에 현장에 임해보니까 보험이 큰 문제더라고요. 보험이 잘 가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보험사와 협조해서 어, 안전사고가 일어났을 때, 배달 중에 사고가 났을 때 보호받을 수 있도록 서울시에서 조치하고, 공공배달 앱을 운영을 해서 수수료도 인하하는 등 여러 가지 이 배달이 생활화되는데 더 이상 불편이 없도록 서울시가 배달 문제만큼은 잘 챙기겠다 하는 말씀이고요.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로 직격탄을 맞은 자영업자분들에게 꼭 필요한 공약입니다. 사무 대출 보증입니다. 아, 실제로 서울시에는 서울신용보증재단이라고 해서 이런 업무를 하는 산하단체가 기존에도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에 약간의 예산 지원을 더해서 사무 대출을 하겠습니다. 네 가지 없는 것은 보증료가 없다. 원래 보증료를 좀 받거든요. 보증료를 무료로 하고, 그다음에 이자를 당분간 면제하겠습니다. 아, 워낙 타격이 크셔서 현금을 지원하는 것보다는 대출을 받는데 보증료가 없고 이자가 없고 담보는 당연히 없고 그리고 수수료가 무료다. 이렇게 해서 서류가 없다. 이렇게 해서 사무 대출 보증을 하겠습니다. 예산을 따져보니까 그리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닙니다. 기존에 해오던 거에 약간의 예산을 보태면 할 수 있습니다. 업체당 최대 구십만 원까지 보증료가 면제가 되고요. 이자는 업체당 한 백오십만 원 내외 정도의 연간 혜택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한 혜택입니다. 이런 내용으로 엄청난 타격을 받은 우리 서울시의 자영업자분들에게 자그마한 희망이라도 드리고 손해를 복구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마련해 드린다 하는 차원에서의 공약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로서 이제 안심서울 공약 복지편이죠. 마무리를 했습니다. 질문 답변은 밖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